안녕하세요. 연이쌤입니다. 제가 8월 10일에 웨비나를 진행했었는데 제가 실수로 녹화 버튼을 놓쳐서 지금 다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좀 더 핵심적으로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처음 교육대학원에 관심을 갖게 된 분들도 들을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너무 기초적이거나 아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이제 그래도 한두 가지라도 얻어가는 게 있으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이렇게 네 가지로 진행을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진로별로 교육대학원을 어떻게 선택하는지, 두 번째는 전공별 교육대학원의 특징, 세 번째는 자소서 면접 준비 방법, 네 번째는 자유로운 Q&A에 대한 답으로 구성했습니다. 이거를 각 번호마다 한 챕터씩 나누어서 10분씩 이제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진로별로 대학원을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의 길을 생각하시는데요. 가장 많은 게 국공립학교 교사가 되는 방법, 되는 이제 진로입니다. 임용고시를 보고 교사가 되는 방법이죠. 두 번째는 기업의 취직을 위해서 대학원에 진학하시려는 분들이 계시고, 세 번째는 자기개발이나 창업 같은 자기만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가려는 분들도 계십니다. 먼저 공립교사 학교 교사가 되시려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고려하는 것이 논문을 써야 되는지 안 써도 되는지, 두 번째는 임용고시 준비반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많이 보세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임용고시 준비반이 잘 되어 있는가를 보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조금 도움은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를 1순위로 보지 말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임용고시는 사실 스터디보다도 본인이 공부할 수 있는 절대적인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는 대학원을 다니면서 병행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논문까지 써야 되지요. 그러니까 거리가 가까운 곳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논문을 써야만 졸업이 되는 곳이 있고, 비논문은 연구계획서나 졸업시험 또는 한 학기를 더 다니면 졸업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가 있는 학교입니다. 당연히 비논문 과정이 있는 것을 선택하면 좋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을 벌어야 되니까요.
물론 이제 연구 사례 보고서를 써야 되거나 영어 점수를 필요로 하거나 할 수는 있어요. 그래도 논문 쓰는 과정보다는 훨씬 쉬우니까 그거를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논문이 생각보다 굉장한 시간과 노력과 고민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박사과정에 진학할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논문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내가 가고 싶은 학교가 논문을 꼭 써야만 된다, 논문이 있어야 돼요 라고 한다면 교수님 성향을 좀 살펴보세요. 교수님이 스트레스 없이 논문을 잘 이렇게 패스를 시켜주시는 분들인지 아니면 까탈스럽게 하시는 분인지 좀 알아보는 게 좋아요. 사실 이 부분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나 선배들한테 정보를 얻으면 좋아요. 좀 편안하게 졸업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취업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때는 네임밸류가 중요하고요. 업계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유명한 교수님이 이제 계신지를 봐야 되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이제 인턴 자리를 소개를 해주실 수도 있고 그게 취업으로 이어진다거나 중요한 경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취업 자리를 추천해주거나 인맥 등을 활용해서 이제 서류상으로 추천서를 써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교수님을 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크게 상담심리학과랑 유아교육학과만 제가 이제 써보았는데요. 이 두 학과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아서 이렇게 했고, 사실은 공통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좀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상담심리학과에 진학하셔서 나는 학교에서 근무하는 교사가 아니라 그냥 지역사회 심리상담사로 취직을 하거나 또는 개인 병원이나 이제 대형 병원에 상담사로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분들은 일반 대학원에 있는 상담심리학과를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교육학과랑 커리큘럼이 좀 다릅니다. 수련 과정이 조금 많이 빠져 있어요. 교육 대학원은요. 아무래도 이제 학생 상담은 많이 경험해 볼 수 있겠지만 임상이라든지 병원 사례 같은 거는 접촉하기가 힘들고 일반 대학원에 가야 이제 수련 과정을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 들었어요. 주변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자기가 취업을 하고 싶다면 교육대학원 말고 일반 대학원을 가는 게 좋겠습니다. 유아교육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육진흥원이나 유아교육정책연구소에 취업하고 싶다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럴 때에는 똑같이 일반 대학원에 가는 게 좋습니다.
연구 방법에 있어서도 깊이가 많이 다르고 선배들의 영향도 있고요. 물론 교수진이 이제 또는 학교 시설이나 이런 부분이 별로다라는 게 아니고요. 특성상 연구비를 따오거나 이제 정책을 이제 함께 추진하는 과정에서 일반 대학원이 좀 더 기회가 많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교수님들도 아무래도 학생들이 직장이랑 병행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야간 대학원은요. 과제나 또는 이제 논문의 난이도도 그렇게 꼼꼼하게 막 깊이 있게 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서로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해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연구나 내 전공 분야를 심층적으로 좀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은 일반 대학원에 진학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은 내가 가고 싶은 연구소에 이제 꼭 필수 자격증이 무엇이 있는지 봐야 돼요. 가끔은 이제 보육교사 자격증이나 유아교사 자격증이 꼭 있어야 된다고 요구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교육대학원에 진학하셔서 취득하는 것을 이제 해야겠죠. 자, 세 번째로는 그냥 자기개발 목표, 이제 상담소를 개업하거나 학원을 차리거나 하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때는 크게 네 가지 정도를 고려하면 좋은데요. 연구 분야와 교수님을 한번 같이 가장 처음으로 봐야 됩니다. 아무래도 내가 연구하고 싶은 분야, 내 분야에 내가 꼭 필요한 정보인지를 보시고 또 교수님이 연구하는 분야가 내가 알고 싶은, 내가 탐구하고 싶은 분야인지 한번 봐주세요. 또 최근 논문을 읽어보면 좋은데요. 최근 논문은 5년 이내에 작성하신 논문을 말합니다. 교수님들도 계속 생각이 변하시고 관심 있는 분야가 변화하기 때문이에요. 또 연구 스타일은 어떻게 하는지, 또 졸업생들은 어디에서 취업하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네트워크가 어떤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학과별로 그냥 보자면 교과 과목 교대원에는 현직 교사들이 많고요. 영어교육과, 수학교육과 같은 곳은 근데 교육공학이나 인적자원개발학과, 다문화 교육 등 이런 곳에는 기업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나만 개업 목적을 가진 게 아닐까? 나만 자기개발로 왔나? 라는 생각을 안 하셔도 괜찮아요. 또 직장도 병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당장은 창업하지 않을 거지만 나중에 할 거야 라는 분들도 직장 병행하면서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녁 6시 30분에 보통 시작을 하는데 이거보다 늦게 끝날 경우에는 과 사무실에 전화해서 양해해 줄 수 있는지 전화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일단 입학을 하고 난 다음 그 담당 과목 교수님께 양해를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2교시, 그러니까 2교시가 8시에 시작인가 그럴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하는 수업만 찾아서 들어서 졸업 요건을 채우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한 3번 정도, 4번 정도 학교에 자주 가야 될 수는 있겠지만요. 그래서 일단 정리하면요. 자기개발이나 이제 상담소 개업 등은 직장을 병행할 수 있는 사람들은 교육대학원에 가도 무리가 없고, 그렇지 않고 내가 풀 공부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교수님이나 연구 분야를 잘 따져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릴게요.